하늘과 바다, 바람과 푸름이 있는 곳 제주. 제주에서 만나는 천혜의 자연환경. 제주에서 누리는 최고의 영어 교육. 인제의 산실. 제주 영어교육도시에서 펼쳐질 가치가 남다른 당신의 삶을 특별한 자부심으로 완성합니다. 한화 포레나 제주 에듀시티. 교육의 수준을 높이다. 내 아이가 특별해지는 마법 같은 도시. 오직 한화 포레나 제주 에듀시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KIS 제주를 비롯하여 NLCS 제주, BHA 제주, SJA 제주 4개교와 추가 설립 예정인 명문 국제학교와 학원가들이 모여있는 제주 영어교육도시는 최고 수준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여 우리 아이의 교육 수준을 높여줍니다. 더 빠른 교통을 누리다. 제주 영어교육도시까지 쾌속교통망 구축. 제주 영어교육도시까지 차량으로 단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4차선으로 확장 예정인 단지 주출입구와 맞닿아 있는 제2진입로는 접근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단지 인근에 있는 일주서로는 해안을 따라 제주의 동쪽과 서쪽 어디로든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확포장 예정인 신평 영어교육도시간 21호선은 중산간선로와 연결되어 앞으로 들어설 국제학교를 단지와 보다 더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를 관통하는 평화로는 제주국제공항까지 연결되어 쾌속교통망을 구축하였습니다. 편리한 생활을 즐기다. 누구보다 앞선 생활 인프라. 영어교육도시 내 중심 상업시설 인프라는 물론이고 근처에 있는 제주 신화월드, 신세계 프리미엄 전문점 등은 영어교육도시 생활권 내에 최고의 특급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포레나만의 특화 설계, 공간에 혁신을 더하다. 한화 제주 포레나 에듀시티는 전세대 지하주차장으로 세대당 1.92대를 주차할 수 있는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합니다. 특히 2.6m의 높은 천장고 및 층간소음 저감을 위한 포레나만의 특화 설계는 입주민들에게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 포레나만의 특별함으로 완성하다. 사람과 공간의 연결을 통한 새로운 주거 문화. 한화 포레나 제주 에듀시티.